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가 공직 가치관 형성과 조직 적응을 돕기 위해 2022년도 신규 공직자 기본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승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안성시가 지난 5일부터 8일까지 고삼재 연수원에서 2022년도 신규 공직자 기본교육을 진행하고 안성시 공무원 신규 임용 후보자 90명의 공직 가치관 형성과 조직 적응을 도모했습니다. 김보라 시장은 이번 교육 일정 중 5일과 7일 신규 공직자와의 토크 콘서트에 참석해 신규 공직자들이 쪽지에 적은 다짐을 격려하고 제안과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시장은 안성역 개통 계획 수립, 전시민 무상교통 시행 등 민선 8기 주요 공약을 시행하기 위해 공무원들이 각자 맡은 분야에서 뚜렷한 주관을 가진 전문가가 돼야 하며 적극적이고 세련된 행정으로 안성시민을 위해 일해주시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는 신규 공직자 교육에 이어 오는 29일부터 전 직원을 대상으로 혁신, 소통, 공감, 역량 강화 교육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이었습니다.